지난달 화물차에서 떨어진 쇳덩이가 승합차를 덮쳐 여섯 살 아이의 목숨을 앗아간 사고를 계기로 적재 불량 화물차에 대한 단속이 강화됐습니다. 저희 취재진이 합동 단속 현장에 나가보니 여전히 안전 기준을 지키지 않는 위험한 화물차들을 쉽게 볼 수 있었습니다. 이채연 기자가 보도합니다.
고속도로 휴게소 주차장. 이십 톤이 넘는 대형 화물차가 들어서자 단속팀이 쫓아갑니다. 적재함에는 대형 철 와이어가 가득 실려 있습니다. 단속팀 눈에 허술하게 고정된 게 포착됐습니다.
위반으로 해서 저희가 요거는 단속 대상이 됩니다.
덜 묶였다고요? 예.
여기에 대해서 다 이게 칸칸이 다 이게 예? 묶여 있어야 되는데 이제 묶여 있지 않았잖아요. 지금. 죄송한데 면허증 좀 제시해 주세요.
고정용으로 써야 할 끈은 장비를 넣어두는 보관함에서 발견됐습니다. 이 화물차 기사에게는 범칙금 오만 원과 벌점 십오 점이 부과됐습니다. 또 다른 휴게소. 타워크레인 기둥이 실려있는 화물차가 눈에 들어왔습니다. 단속팀의 점검 결과 팔 톤짜리 대형 장비를 운반하는 데 밧줄 두 개가 전부입니다. 적재함보다 길어 일 미터가량 튀어나왔는데도 뒷차에 알려야 하는 주의 신호기도 없었습니다.
이 안전조치를 취하고 운행을 하셔야지.
안전 기준을 지키지 않는 경우는 이뿐만이 아닙니다. 추돌 차량이 화물차 밑으로 빨려 들어가는 걸 막아주는 안전판도 문제였습니다. 주차된 화물차의 안전판이 기준에 맞는지 직접 재보겠습니다. 바닥으로부터의 높이가 오십오 센티미터 이내여야 하는데 기준보다 십 센티미터나 높이 달려 있습니다. 화물차 기사들은 불법인 걸 알면서도 어쩔 수 없다고 호소합니다.
저희들도 이거 불법이라고 인정을 해요. 근데 짐을 싣기 위해서 공장으로 들어가는 지면이 땅바닥에 닿아갖고 꼼짝달싹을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. 많아요, 그게.
차체를 받치는 쇳덩어리인 판스프링이 녹이 슨 채 풀려 있거나
이걸 안 세워놨잖아요, 지금.
그런데도 이거는 풀르고 다니시면 안 돼요. 얘가 이러다가 털커덩 하다가 이 차로 치면
안 해요.
바퀴에 걸린 장애물이 다른 차로 튕겨나가는 걸 막아주는 흙받이가 부서진 채 방치된 경우도 있습니다. 야간 추돌 사고를 막기 위해 반드시 부착해야 하는 반사판은 대부분 다 녹슬어 제 기능을 못했습니다.
좀 색이 바래서 좀 노후가 돼서 이제 야간에 식별성이나 시인성이 좀 떨어지는 거죠.
안전 기준을 무시한 이런 화물차들이 도로 위의 시한폭탄으로 운전자들을 위협하고 있는 겁니다.
일반 사고 치사율보다는 두 배 정도는 더 높아요. 별것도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 사망 당시에는 어느 누구도 보상해 줄 수는 없어요.
지난해 화물차 교통사고는 천삼백여 건, 이 사고로 이천여 명이 다치고 마흔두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. MBC 뉴스 이채연입니다.